자, 팔월 이십팔일 아침 현재 몸 상태입니다. 아, 어제 제가 식사를 잘 못 챙겨서 아마 체중이 좀 빠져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러면 체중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, 아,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오늘 굉장히 늦잠을 잤고요. 어제 늦게 자서 또 일도 많았죠. 그래서 오늘 좀 늦게 일어났고요. 첫 번째 끼니 보여드리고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밥은 한 삼백 그램 정도 되고요. 부대찌개입니다. 햄이랑 김치랑 간단하게 그렇게 들어갔고요. 나머지 밑반찬 보시면 오징어 진미채랑 오이지 그리고 깻잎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두 시 팔 분입니다. 이제 두 번째 끼니 먹으려고 하고요. 식사한 지 약 한 두 시간 정도가 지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여드리고 저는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자주 보여드렸던 찹쌀떡입니다. 찹쌀떡 두 개에 그리고 단백질 보충제 페이지 에이트 육십 그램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번째 끼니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여덟 시 칠 분입니다. 자다 일어났고요. 오늘 마지막 끼니가 될 것 같습니다. 세 번째 끼니 보여드리고 저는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밥은 굉장히 적죠. 밥은 한 백오십 그램, 한 이백 그램, 이백 그램 정도 될 것 같네요. 햇반 생각하시면은 그럼도 대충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저번에 보여드렸던 짜장, 닭가슴살이랑 소고기 지방기 없는 것을 넣어서 만든 짜장입니다. 그리고 이거는 드레싱 누들이라고 요즘에 나온 상품인데 두 개 이렇게 말-, 삶-, 삶아봤고요. 그 밑반찬입니다. 이렇게 오늘 세 번째 끼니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여덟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오늘 같은 경우는 세 끼 정도를 먹었고요. 운동은 완전 쉬었습니다. 아, 오늘 하루 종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했더니 눈이나 얼굴 이런 데 다 부어가지고 지금. 자, 오늘 별일 없는 하루가 지나갔습니다. 어제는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냥 정말 말 그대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했기 때문에 내일 운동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푹 쉰 <clears throat> 주말 지나갔고요. 다음 주 월요일부터 또 한 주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주 또 같은 듯 다른 영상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